여러분들 진짜 경고하는데 먹고 사는 문제를 가지고 무당이 되고 싶다? 무당되면 정말 편해진다? 정말 경제적으로 정말 호화로워진다? 무당되면 가정이 다 풀린다? 무당되면 내 가족을 다 지킬 수 있을 것 같다? 이런 사적인 문제 때문에 무당이 되는 사람들은 하지 마세요. 안녕하세요. 구슬동자 윤도령입니다.
요즘에 이제 유튜브나 이렇게 보면 어, 무속인 선생님들께서 많이 또 나오시잖아요.
네.
근데 신내림 이게 과정만 보면은 어, 그냥 어, 호명만 잘 하면 되지 않을까.
음.
이렇게 되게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
여러분들 좀 잘못 생각하시는 게 많아요. 제가 좀 오늘 음 진짜 이 무속세계 신내림 이후에 어 어떤 이전과 이후에 대한 어떤 진짜 옛날에 그 과정을 제가 쭉 설명해 드린 적도 있었잖아요.
그렇죠.
어 정말 그 정도로 심각한 건데, 솔직히 여러분들 뭐 방송 보면 막, 막 들고 뛰다가 누가 오셨어! 그러면 백만원 대신 할머니 막 이러잖아. 되나 봐라. 백날 뛰어봐라. 그게 안 되나. 여러분들의 그 머릿속에 있는 게 유튜브야. 요즘에는 신선생님 필요가 없어요. 여러분들의 스승은 누구다? 유튜브야. 어? 유튜브가 다 알려줘요. 그러다 보니까 사실 뭐 이게 신비성이 없어. 이 신만 받으면, 무당만 되면 정말 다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졌어요. 왜? 우리가 보는 유튜브의 선생님들이 어때요? 막, 막 진짜 막 이만한, 막 진짜 무슨 뭐 이만한 반지 끼고 있고, 막 여기 막 도배를 하고, 막 목걸이도 이만한 거 들고, 팔찌 막 이만한 거 들고 있고 막 하잖아. 머리 쫙 해가지고 막 고급 옷 입고 있고, 얼마나 좋은 차 타고 다니고, 그죠? 신당 보면 막 금이야 옥이야 이러고, 요즘에 뭐 유명한 방송 한번 딱 찍으려고 하면 몇 천만 원씩 들어가. 그러면 와, 그럼 저 돈을 진짜 많이 벌겠구나. 예약 전화하면 어때요? 와, 구월달에 예약됩니다. 시월달에 예약됩니다. 이천이십사 년 벌써 뭐 이제 일월인데 마감됐습니다 이러고, 방송 한번 뜨면 엊그저께 내린 애동 제자도 갑자기 막 십 년 이십 년 된 만신으로 둔갑을 해버려요. 이런 세상이 됐어. 그러면 일단 일반인 눈에는 어때요? 무당이? 너무 호화롭게 사는 거야. 무슨 방송 좀 출연했다고 이제 일 인 점사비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받는 무당들 많아졌어요. 응? 이 근데 걔네들 얘기 들어보면은 괜히 일부러 점사비를 올린 거래.
음,
비싸면 안 할까봐 싶어서.
음,
퍽이나. 어? 돈 안 좋아하는 무당이 어디가 있어? 퍽이나. 요즘에 점 빡빡하게 한 시간 두 시간 보는 무당이 있어요? 다 예약제인데? 한 시간 안 봐요.
그렇죠.
십 분, 이십 분.
만에 십만 원, 이십만 원 벌어. 얼마나 쉬워요. 좀 힘들어. 아, 돈이 없구나 하면 초라도 켜드릴게. 믿고 좀 해보셔. 초 켰어. 한 달에 초 켜는데 오십만 원, 삼십만 원. 그럼 그게 한 열 명 만들어도 얼마야? 오백만 원. 그럼 가만히 앉아있어도 한 달에 자기 통장으로 꼬박꼬박 삼백만 원, 오백만 원이 꽂히는 세상이야. 얼마나 편해요. 근데 무당들은 뭐 촬영할 거 다 하고 있고 놀러 갈 거 다 놀고 있고 술 처마시고 이러고 있는데 이게 현실이라니까? 내가 진짜 대놓고 까고 얘기하지만 나도 무당이지만요. 나는 내가 저번에 얘기했잖아요. 내가 한 달에 굿을 하고 촬영도 해야 되고 어? 점사도 봐야 되고 내가 쉬는 날도 있고 굿당에 나가서 있는 시간이 한 달 보름이야. 그러면 여러분들 내가 한 달을 여러분들 초를 킨다고 했을 때 나 굿당에 나가 있는 보름 동안은 어떻게 하니? 손님들 초는? 어? 그래서 내가 산신각을 만들고 촛대함을 따로 만들어서 이십사 시간 키라고 해놓은 거잖아요. 나는 그래도 전원주택에서 그 초를 키는 함을 따로 만들어 놨으니까 그렇다 칩시다. 그럼 나머지 사람들은 어떻게 킬 건데? 뭐 집안에다가 초 막 황금초를 막 마, 만들어 놔요? 안 돼, 절대. 그게 안 되는 걸 누구보다 내가 더 잘 알기 때문에 내가 내 돈 들여서 그렇게 해놓은 건데, 그럼 나머지 시간은 어떻게? 한 달에 오십만 원 주고 오십만 원치의 값어치 초가 이십사 시간 일 년 내내 타요? 안 탄단 말이야. 그럼 여러분들 돈 낭비하는 거야. 여러분들 진짜 그 무당이 돼서 앉아 있으려면 여러분들 진짜 술도 안 먹어야 돼. 냉정하게. 술 안 먹어야 되고 정말 진짜 내가 양심적으로 가야 돼요. 돈 내가 못 키면 못 킨다. 못 빌려주면 못 빌려주는 거야. 그만큼 내가 다른 거를 대체할 만한 이, 찾아야 돼요. 저처럼 내가 잘났다는 게 아니라 사후가 있어야 된다고. 이걸 못했을 시 어떻게 해야 되냐. 일광이 기준으로 예를 들어서 자기가 부족하잖아. 그러면 손님들한테 초, 촉값 안 받고 가서 켜줘요. 지 돈 들여서. 이박 삼일 상주하고 태백산 가고 어디 가서 자기가 파명초 다 들고 가서 자기 돈으로 켜줘. 근데 그거 하면서 손님들한테 내가 부족해서 산에 가서 초 켜는데 너 돈 더 줘라고 얘기 한마디 안 해. 어, 그게 맞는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들 방송이 솔직히 다가 아니에요. 요즘에 아무리 유튜브가 홍보하는 시대가 됐지만 솔직히 감독님 아실 거야. 방송을 한다고 다 뜨는 거 아니죠.
그쵸.
방송에 정말 수천 수억을 들여도 안 뜨는 사람은 안 떠요.
그쵸.
방송만 하면 여러분들 무당되고 나서 유튜브 끼고 있으면 당, 무조건 막 스타, 스타 무당되고 이럴 것 같지 절대 아니에요. 여러분들 진짜 경고하는데 먹고 사는 문제를 가지고 무당이 되고 싶다? 무당되면 정말 편해진다? 정말 경제적으로 정말 호화로워진다? 무당되면 가정이 다 풀린다? 무당되면 내 가족을 다 지킬 수 있을 것 같다? 이런 사적인 문제 때문에 무당이 되는 사람들은 하지 마세요. 이거는 당신한테도 못할 짓이고 당신 가족한테도 못할 짓이고 당신을 믿고 오는 사람들한테도 못할 짓이야. 내가 모든 걸 끊어야 돼. 솔직히 냉정하게. 술도 먹으면 안 되고 나는 무당이 술 처먹고 지랄로바라는 건 나 정말 이해 안 가고요. 가라오케 다니고 나는 호빠 다니고 나 이해 안 가고요. 술 처먹고 난 주절주절 떠드는 것도 이해 안 가고 와, 나는 무당도 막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 자꾸 합리화하는 무당도 나 이해가 안 가. 그럼 씨발 무당 되지 말아야지. 무당 돼서도 무슨 합리화야 어쩌고 저쩌고. 초심을 가져야 되는데 당신들은 초심을 다 잃고 있단 말이야. 이 조금만 유명해지면 뭐 점사비 올려버려. 조금만 유명해지면 방송 나가지고 연예인병 걸려. 뭐 왕이라니까. 무당이 왕이고 여왕이야. 무당은 여러분들 신이 아니에요. 신의 종이 되기 위해서 내림을 받은 거라고. 근데 암만 세상이 좋아졌다고 당신들 편하려고 합리화하고 입맛에 맞추고 눈높이에 맞추다 보면 잃어버려요, 갈 길을. 근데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단 말이야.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대 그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안 된다. 정말 큰 벌전사입니다. 진짜로. 정말 후회 없는 인생사의 선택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